다시 한번 들어보자.
마스크 쓰고 찍게 생겼어.
영 점 칠오가 있고 뭐가 이렇게 있다면은 소수점은 아직 생각하지 않을 거예요.
그러니까.
우리 있잖아.
그냥 칠십오를 나눌 거예요.
그 이게 코로나가 일상화되면 있잖아.
이렇게 생각하셔야 되는 겁니다. 칠십오를 나눈다고 생각합니다.
일상화 되면은 만약에 어 우리 계속
그러면 오를 갖다가 어디에다가 뭐 나눗셈, 여기는 안 되잖아.
네. 그냥
온라인
그러면 안 돼. 여기 가야지.
반대편에는 일하고 하고 이.
계속 온라인 있다가 일주일에 일주일에 한 번에 학교 가고.
여기다가 일하고 오라고 적는 거예요. 왜냐면 나는 영을 생각 안 할 거니까.
그리고 그리고 또 코로나 때문에 방탄소년단 그 버거콘도 리뷰 그
칠십오라고 생각할 거니까. 칠십오라고
소곤소곤 소곤소곤
온라인으로
생각하고 푸는 거예요.
소곤소곤.
이게 포인트예요. 칠십오인 거예요. 이거 영 점 칠오가 아닌 거야.
좀 이따가 오후 칠하잖아요.
그치? 칠십오라고 생각하고 나눗셈 하세요.
내가 그 마법칠한테 마법 해가지고 저거 에다가 내가 막 코로나 없잖아.
그러면 이렇게 뺄셈 하면 이라고 적어야 되잖아요. 나는 칠십오라고 생각할 거니까 그냥 오 그냥 내리는 거야.
코로나 하는데 내가 나이 막
그치? 어. 그러면 여기 뭐 적어야 이십오 되냐? 오 단을 외워야 알지.
좀
오오요.
그러면 여기다 오를 적는 거예요.
나이를 먹은 뒤에라고.
영은요?
어, 그러면 이십오하고 이제 뺄셈하고 영 된 거예요. 이제 끝난 거예요.
그 우리 반에서 있잖아.
이 상태에서 우리는 이제 뭐 할 거야?
그 뭐 사람이 뭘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 막 그러고 있는데 애들이 사람을 잘라요 이렇게 얘기하고
여기까지는 옛날 초등학교 오 학년 나눗셈. 근데 우리가 배운 건 뭐야? 나중에 점을 찍는 거야. 점만 그대로 올리기만 하는 거야. 정답 끝. 아셨어요? 그러니까 영 점 칠오 하지 말고 칠십오라고 생각하는 거야. 어.
선생님 이거 나중에 사백오예요?
그게 다예요. 응. 응?